이번 시간에는 어, 쥐띠에 대해서 좀 십이지지에 우리가 그 십이지지를 알려면 어, 물론 어, 동물에 대해서 동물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어, 이해를 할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좀 띠에 대해서 지 하면 우리가 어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약달.
응,
쥐새끼처럼 약달.
다산이라는 거예요. 다산.
아, 다산.
음. 지 하면 다산이에요. 번식 능력 면에서는 음,
한 달인가 두 달은 되지?
번식 면에서는 지를 따라갈 게 없어요. 음? 왜냐면 처음 시작된 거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 왜 그럼 그런 얘기를 하냐? 내가, 내가 아까 가장 적은 것을 얘기했죠. 자라고 했을 때 단위가 가장 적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자, 난자, 종자 뭐 이런 걸 얘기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정자만 해도 숫자가 얼마예요?
수도, 수도.
인간이 한번, 동물 세계에서도 마찬가지고 한번 과정 속에서 엄청나단 말이에요. 그 숫자가. 그래서 다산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보면 당사기에서 그러면 뭐냐, 천기성을 타고났다 이런 얘기를 해. 그러면 왜 천기성을 타고났냐면 가장 맨 먼저 온 존재이기 때문에 존엄한 거고, 또 한 이 자체가 하늘과도 맞먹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이기 때문에 존귀한 의미를 갖다가 붙여준 거예요. 귀한 거죠. 왜? 생명체로서 처음 드러났기 때문에 귀한 거예요. 응? 우리가 어때요? 애가 태어나면 저 새끼 왜 태어났냐 그러는 사람 봤죠? 다 생명이 태어나면 사람들이 어때요? 아유 얘 이뻐 귀여워 그러잖아요.
그리고 뭔가 애가 태어난 애를 보고서 제가 갓 태어난 애를 보고서 제가 착한지 뭔지 그 모르잖아요. 그죠? 악한 거 아니잖아요. 착하기 때문에 애를 보면 사람들이 다 어때요? 마음이 동화돼요. 착해진단 말이에요. 아우, 이뻐, 앙증맞아, 귀엽고 그러잖아. 그죠? 그러다 보니까 자의 특성이 쥐띠들이, 그래서 쥐띠들은요, 또 얼굴이 약간 갸름하면서 또 흰 색깔을 띠고 있고요. 이뻐요. 우리가 동양적 미인에서 보면 음, 계란형을 굉장히 이쁘게 치잖아요. 그죠? 옛날 그 물론 현대 미용, 현대적인 미적인 기준하고 옛날 미적인 기준은 틀리지만 옛날 미적인 기준에서는 계란형 같은 어떤 타원 형태를 약간 이루면서 한 형태를 이쁘게 봤단 말이죠. 그래서 자를 가지고 있는 쥐띠들은 굉장히 이뻐요. 이쁩니다. 얼굴이 가름하면서. 그래서 그런데 문제는 뭐가 생기냐면, 만약에 쥐띠로 태어났다 그러면 일찍 일찍 색에 대한 문제가 발생된다고 하는 거예요. 연애사가 발생이 된다 그런 얘기예요. 음. 왜? 어둠의 세상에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그 연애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더듬대잖아요. 그죠? 밤에는 보이지가 않아요. 더듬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현상들이 일찍 어렸을 적부터 연애사가 발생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게, 이게 시간의 속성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흐름들이 꼭 나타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쥐띠들은 그런 문제들이 발생돼요. 근데 영리해요. 쥐띠들이. 굉장히 에, 어떤 사고도 깊고요. 또 지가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clears throat> 발은 어때요? 앞발은. 앞발과 뒷발이 틀리죠. 우리가 그래서 사주에서도 야자시와 어때요? 후자시를 얘기하잖아요. 전반부, 후반부. 그래서 열한 시, 보통 옛날 경우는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있잖아요. 자시가 밤. 그러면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전반부, 열두 시, 밤 열두 시부터 다음날 한 시까지 이렇게 해서 나눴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의 발가락이 틀리다고 하잖아요. 그죠?
네 개, 다섯 개. 응? 그렇게 해서 이제 <clears throat> 보는데, 그러다 보니까 쥐는 절대로 그리고 물건을 물어올까요? 내필까요? 갖다가. 물어오지 절대로 바깥으로 쌀토를 갖다가 물어오면 물어왔지 바깥으로 내뛰는 사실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응? 왜? 안 내밀어요. 왜 안 내필까요?
저장.
이 한겨울에 먹고 살래니까. 음, 저장해야 된단 말이에요. 수는 저장 능력이 탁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살찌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수가 있어야 살도 쪄요. 음. 그렇지 않으면 뭐 살찌는 유형도 틀려요. 그게 다. 음. 없을 때 살도 찔 수 있고요. 있어도 살이 찌는 그런 거예요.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모든 현상에서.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제 다산의 특징인데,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예, 머리도 영리하고 계산 능력이 탁월하고요. 다만 문제가 있다고 하면 음? 어둠의 세상에 살다 보니까 음? 어, 그런 어떤 시간들이 내 뜻을 공부하는 이 시간은 뭐예요? 공부하는 시간이에요. 공부하고 인내하고 참고 노력해야 되는 시간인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연애사가 발생되면 이게 지랄인 거예요. 이게 공부할 시간에 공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냥 나가서 잘못하면 배불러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골 아프죠.
옛날 조선시대 때는 다들 시집장을 일찍 가서 그게 문제라고 말하기에는.
그렇죠. 일찍 가는 게 문제가 안 됐는데 지금은 뭐, 그 물론 지금은 세상이 개화되고 그러니까 문제 될 것도 없지만 그렇다는 것 뿐이에요. 그렇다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어, 물론 그런데 여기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옹에도 때 볕들 날이 있다 이 사람들이 그랬잖아요. 지금옹에 볕들 날이 있다. 근데 한 번은 틀림없이 볕들 날이 와요. 그 사람한테. 희한하죠. 이 사람한테 볕들 날이 한 번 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시간대가 언제인지 생각해봐요.
언젠지, 언제요? 언젠가 맞춰봐요, 나한테.
여름?
이 사람한테 볕들 날에 한 번은 있어요.
노년기.
응?
노년기.
여름, 여름.
응? 언제요?
나이 먹어서.
그, 그쪽으로 태양이 돌아왔을 때 서쪽?
자식.
<laughs> 서쪽인가? 음. 태양이 이렇게 반대로 와야 되나? 어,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와요?
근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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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천지 개벽이 돼야지. <laughs>
<laughs>
확 엎어져야지.
노강세가 자기가 노강세인데 지나.
이게 그런 거, 그런 거예요. 우리가 사주에서 그래서 이게 이렇게 자시면 오화가 있을 때 좌우쌍토라고 그래요.
음, 와. 응.
이것을 충이라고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음,
이걸 굉장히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좌와 우가 있을 때. 이게 충, 꼭 충으로 보지 않습니다. 좌우 충인데도 불구하고 좌우, 그래서 지구멍에 볕두다리 있다고 하는 얘기가 바로 거기서 유래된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속에는 빛이 들어있거든요. 일양이 딱. 그래서 이게 에, 우리가 그, 그렇잖아요. 강괘로 이제 에, 문왕팔계에서도 이제 강괘에 이렇게 놓이게 되는데, 음? 거기에 일양이 딱 존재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음, 소강절 선생은 여기서 천근을 볼 수 있다. 음? 그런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기함이 존재하는 거예요. 이 세계가. <clears throat> 모든 세상이. 그래서 음, 옛날에는 그런데 그래서 음, 이게 연애 있고 그러면은 좋긴 좋은데 이런 과정들을 알다 보면 며느리로 잘 안 맞아들였어요. 근데 그게 어디에 있느냐 틀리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과정들을 에, 아는 사람들은 이제 에, 그거를 이렇게 에, 받아들이기도 하고 또 며느리로 안 맞아들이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래서 음, 자라고 하는 것이 이 띠, 자치띠들이 그래서 당연히 띠만 갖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쥐띠가 그러면 음, 언제 태어나면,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언제 태어나면 이 쥐띠가 행복할까?
여름에?
응?
그것도 잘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가을에 태어나면 먹을 게 많은 거 아닌가?
이?
아, 그거 그렇다.
응?
어, 막 주워 먹지도 먹다가.
이게 띠가 이 쥐띠로 태어났을 적에 언제 태어났을 때 행복감을 느낄까?
왔어요. 네.
계절이요, 시간이요?
가,
<laughs>
계절, 계절.
계절
계절에서 음,
아, 계절.
계절 시월 달,
여러분들이 그런, 음?
팔월 달.
구월 달
그런 거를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넘쳐날 때.
단순히 그러면 팔월 달에 태어났다고 하면 팔월 달에 태어났네요.
응.
물론 먹을 거는 충분하겠죠. 근데 거기에 다른 문제, 사람이 먹을 것만 많다고 좋은 것은 아니요. 뭐든지 그러면 일거리만 많은 거지 뭐 또 따지고 보면.
아까 자오충에서는 여름,
응?
옷이요?
카오.
응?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을, 응. 그래서 이게 여기서 보면 그러다 보니까 이 삼합 논리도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음.
삼합 논리가. 응. 응? 그러니까 어, 나를 도와줄, 나를 후원해줄 사람이 있는지, 나를 또 이끌어줄 사람이 있는지, 응?
신, 신 칠월 달.
이게 모든 원리가 이 속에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음, 신자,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어, 그런 것들을 이해해야지 단순히 하나만 갖고 이렇게 이해를 하려고 들면, 음? 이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 그런 얘기예요. 이렇게 해서 어, 이, 이 <clears throat> 쥐라는 우리가 동물 세계에서 쥐라는 특성을 에, 잘 관찰해 보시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드러나 버려요. 특성이 드러납니다. 분명히. 이 띠는, 이 띠는 자기가 평생을 살면서 관여를 해요. 연월이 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아, 지금 나라는 존재가 지금 여기 예를 들어서 어때요? 어느 지명이면 서울에 산다고 쳐요. 그러면 서울에서도 어느 지역 있잖아요. 동이 있고 무슨 구 무슨 동이 있잖아요. 그러면 무슨 구 무슨 구 때문에 서울이라는 곳이 있고 또 서울 다음에 어때요? 대한민국이 있잖아요. 어. 그러면 연이라고 하는 이 존재는 대한민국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늘 대한민국 헌법은 여러분들을 구속하는 거예요. 그죠? 없는 듯 있는 듯 늘 나한테 간섭을 가하는 거예요.
근데 어때요? 가장 중요한 거는 또한 그러면서도 내 가정이라는 문제가 대두가 돼 있죠. 그죠? 왜냐면 집에 들어가면 내 남편이라는 작자가 또 내 마누라는 사람이 나를 자꾸, 예? 돈을 가져라, 뭐 이건 잘못됐다, 저건 그러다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 간섭을 하잖아요. 근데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현실은 어때요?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또한 나라고 하는 존재가 이 땅에 살고 있으니까 늘 뭐 저기 그 인도나 파키스탄 뭐 이런 데 태어난 거하고 어때요? 틀리잖아요. 응? 환경 자체가. 그러니까 늘 나한테 띠라고 하는 이 존재성은 늘 나한테 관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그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런 관점에서 연, 월, 일, 시가 그러니까 연은 국가가 되고 월은 사회가 되고 일은 가정이 되고 시는 자식이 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종합 세트예요. 종합 세트. 응. 하나로서 종합 세트고 이게 팔괘가 작용하는 원리가 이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띠라고 하는 이 자체가 바로 그런 관점에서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 그래서 어 제가 부가 설명을 하기 전에 지에 대해서 생태계를 잘 보시면은 음, 지에 대해서 뿐만 아니라 자라고 하는 특성을 이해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를 또 우리가 음, 시공간에 있어서 밤이라고 하는 어, 자라고 하는 밤 시간대라고 하는 이 특성을 이해하시면 어, 자에 대해서, 쥐띠에 대해서 완벽히 이해를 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